화요일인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확인하시죠. 어제부터 내리기 시작한 비는 오늘 오전부터 그치고 있습니다. 흐린 날씨는 중부지방부터 차차 맑아지는데요. 제주도와 남해안 등에서는 많은 비와 함께 강풍 소식이 있으니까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권역에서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는 가운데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이 28도, 강릉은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부터는 고온 현상이 누그러지겠고 당분간 평년 수준의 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이 10도, 대구 12도, 부산은 14도로 시작합니다. 내일 최고 기온은 서울이 23도, 강릉 19도, 부산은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이번 주는 급격한 기온 변화가 예상되는 만큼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